동화책 읽고 연극놀이 할 건데요. 저는 이 동화책을 쓴 작가고요. 오늘 연극놀이 해주실 분은 이 선생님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책도 읽어주고 또 연극놀이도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해줄 게 있어요. 재밌게 놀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거 할 수 있나요? 아, 소리가 작아요. 그거 잘 놀 수 있나요?
네.
오늘 여기에서 할 일은 신나게 노는 거예요. 우리 이순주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아, 박수.
오늘 많이 도와주세요. 네. 여섯 개의 발을 꼼지락꼼지락, 어깨 날개를 붕붕. 육각으로 지은 방에서 벌들이 붕붕붕 붕붕붕 수군거렸어요.
비었어요.
쫄병벌이 쫄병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어떻게 대장벌이 안 그래도 좀 오늘 화가 났는데 꿀사냥을 처음 나온 <laughs> 봉봉이 혼자 남았어요. 하늘을 빙빙 돌던 봉봉이도 들판으로 내려갔어요. 애벌레가 성숙해지면 그 다음엔 또 어디로 들어가죠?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가 들어가 있는 집을 뭐라 그랬죠?
번데기. 고치?
고치! 박수, 다 같이 박수. 자, 고치에 있다가 오른팔, 왼팔, 오른발, 왼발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죠?
꿀벌!
꿀벌이 돼요. 꿀벌이 되면 그 다음에 생기는 게 뭐가 있어요? 그동안 없었던 거.
침이요. 날개.
날개.
침이 생겨요.
침도 생기고.
입이 생겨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거를 다 해볼 거예요. 누가 제일 알 같은지 보겠어요?
네, 이제 눈을 감고 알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우리는 알이 된 거예요.
아, 약간 보여요.
자, 여왕벌이 알을 낳았어요.
아니요.
어, 그럼 아직 멀었네. 간질간질하다고 할 때까지 여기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간질간질해요.
아. <laughs> 어떻게 하죠?
아니요.
콕콕콕콕.
그냥 부리로 그냥
콕콕콕콕. 그럼 여러분도 콕콕콕콕 해봐요. 이게 너무 심하게 콕콕인데? 자, 이렇게 하면 날개가 나온 거예요.
간지러워요. 안 간지러워요.
오! 이제 꿀벌이 된 거예요.
뭐야? 날개가 없는 꿀벌. 뭐야 이거? 아까 안 간지러운데요 이거?
날개요.
깼어요. 자, 뭐가 돼요, 그 다음에?
약간 씹었었죠? 애벌레요.
자, 애벌레가 돼야 돼요. 자, 애벌레.
먹어.
잘했어요.
먹어야 이거. 아, 뱀 아니야 이거.
자, 애벌레 할 때 너무,
야, 애벌레를 알을 먹어야 해.
너무 심하게 애벌레 하면 나중에, 나중에 날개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애벌레를 알을 먹어야 해.
아니요, 우리 애벌레.
이거 개굴 탈출할 거야.
날개를 떼서 지급하게.
자, 그럼 우리 전부 다 훌륭한 벌이 됐으니까 날개 수여식이 있겠어요.
아야 왜 벗겨?
여러분들이 훌륭한 벌이 됐다라는 증거로 날개 수여식이 있겠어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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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바퀴 비켜!
날개. 그치만 날개가 있어야 꿀을 따러 갈 텐데.
오, 슈퍼맨 꿀벌 괜찮죠?
걸어! 야.
지우가 상상력이 너무 좋아. 자, 전부 다 앉아보시고요. 이제 그 저기
아, 앉아서 있을게요.
지금 처음으로 나는 거니까 조심조심해서 저기 한 바퀴 날아, 날아갔다 올까요?
일시간 예준이 머리를
링이 너무 세게 날면 부딪히니까 천천히 날아줘요.
자, 링링. 링링. 살살. 처음이니까 다칠 수도 있어요. 자, 날아갔다 오세요. 오!
선생님! 선생님, 근데 이거 번데기 이거 뭐예요?
벌이 있다고 했죠?
일 번.
일 번.
경찰벌. 일벌 주세요. 여왕벌, 대장벌.
어? 말벌.
집벌.
어, 말벌.
대장벌.
대장벌.
여왕벌, 일벌, 경찰벌.
여왕벌. 자, 오늘 우리, 우리 연극놀이에 출연할 벌들은요. 정찰벌, 그 다음에 일벌, 그 다음에 집벌이 있어요.
일벌. 일 번. 집벌. 칠 번.
집벌은 뭐라는 걸까요?
집에서 일하는 벌.
일. 우리 엄마 아빠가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 집에 엄마가 있으면 돼요? 없, 없어야 돼요?
집벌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엄마가 소중하죠? 네. 그 다음에 꿀을 따오는 게 누구죠?
꿀벌.
일벌이요. 그 일을 한다. 무슨 일? 꿀벌의 일이 뭐예요? 꿀을 따는 거예요. 그 다음 일을 막 잘 흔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세 벌이 우리의 오늘 역할인데 다 중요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무슨 역할을 할지를 정하다 보면 너무 시간이 걸려서 이제 여기서 뽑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정찰벌.
아, 선생님 두 명이 안 와서 두 명만 정찰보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일 번, 일 번, 이 벌이 정찰벌, 나머지 삼, 사, 오, 육 벌이 일 벌, 나머지는 저기 집벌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뽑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정찰벌.
얘요.
정찰벌은 우리가 무슨 벌인지, 어, 그래요?
얘요. 선생님, 여기 안에 경찰벌도 있어요.
우리가 무슨 벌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는 경찰벌이에요. 얘 경찰이에요.
어, 이게 정찰벌이에요.
이제 나는 경찰벌이에요.
자, 그리고 나머지 벌들은 전부 꿀벌이에요.
와, 나는 꿀벌이다.
예뻐요?
도망가야지.
이렇게.
퍼즐.
오, 이길 수 없는데. <laughs> 자, 어떤 벌이 더 꽃이 많은데 본 것 같아요?
거북이야, 거북이야.
아니, 어떡하지? 이 친구가 더 많을 것 같아?
근데 뭐 지금
음식을 아무래도 이 벌이 더 많은 데를 본 것 같아요.
너도 해. 나, 어, 이거.
아니, 나눠서 해, 나눠서.
여러분들 꿀을 딸 때 꽃을 다치게 하면 돼요, 안 돼요?
나는 불편하기 때문이다.
어, 꽃은 아프면 안 돼요. 그러니까 꽃은 다치지 않게 꿀만 따오는 거예요.
야, 꽉 찼어, 꽉 찼어, 꽉 찼어.
자, 이제부터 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닿는 바로. 아주 불편해.
출발!
지금 됐어.
어, 잘 만들었습니다. 아, 역시 집벌 여러분.
근데 왜, 왜 노란색만 있는 거야?
아니, 어쩜 이렇게 기발해, 애들이.
어.
여러분, 우리 집벌을 하는 게
이거 어떡해. 나한테 필요 없죠. 어, 잘한다. 여기 있다.
우리 친구도 여기다가 꿀을, 네, 빨대는 절 주세요.
맞아요.
자, 우리 너무 힘들었죠? 여러분 배고파요, 안 고파요?
고맙어요.
배고프죠?
아직 먹지 마라.
그러면 우리 집벌들이 맛있는 밥을 준비해놨으니까 가서 식사를 맛있게 하도록 해요.
아직이야. 가요.
어?
아, 섰어. 자기야! 집 썼다. 요거 선물입니다. 돈 주세요.
자, 맛있게, 맛있게
집벌 여러분,
예, 먹으세요.
드세요.
여기.
꿀벌 하나씩 주십시오.
쓰레기인가?
네, 밥을 하나씩 이렇게 앉으세요.
돈, 돈, 돈 해줘. 돈 내라. 자, 자, 자.
자, 여러분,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잠을 많이 자야 키도 크고 건강해지죠.
자, 컸어요.
자, 이제 우리 전부 다 집벌, 일벌 전부 다 여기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니야, 열반 연마.
네. 뿌릴게요.
옆마을에서 말벌이 나타나서 모아놓은 꿀을 다 가져가고, 말벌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장님. 야! 세 개. 아골. 아골.
네, 맞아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손을 잡고 감싼 다음에 도망가지 못하게 하고, 우리가 몸에서 이렇게 열을 내서 뜨거운 거 싫어한대요.
죽어라.
그럼 말벌이 죽거나 도망을 가요.
그냥 그럼 에프킬을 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렇죠. 그래서 우리 말벌이 나타나면, 밖에서 말벌이 나타나면 어떻게 할까요?
다 연기, 시간을 연기 빡시게 세게 나.
도망가요. 그런데 집으로 왔을 땐 도망가지 못하잖아요. 그럼 우리 협동을 해서 말벌을 물리쳐야 돼요.
진짜 잘 만드는구나, 우리 친구. 와, 멋있다.
자, 잠을 푹 자주세요.
어깨 넘어가고 베개
아니, 진상 내려가. 야, 사장이야. 몇 살이야?
잠자. 어, 니랑 동갑이야.
어, 말벌이다! 말벌이다!
아니야, 아니야, 자고 있어요, 자고 있어.
말벌이다.
자고 있어.
말벌이다. 오늘 다 준비해. 아, 말벌이다!
아, 맛있겠다.
시시를 하러.
아, 저기로 가야겠다. 얘들아, 말벌이 나타났다. 동그랗게 손잡고. 얘들아, 우리 손잡고. 자, 말벌을 물리치자.
말벌, 말벌 못 봐.
엉덩이로, 엉덩이로, 엉덩이로.
말벌.
공격, 공격, 공격. 와, 우리가 이겼다. 말벌을 물리쳤다.
벌이 무서워요.
어, 벌이 무서워. 말벌 도망갔어.
세기한테 막 물려.
어, 여러분, 우리가 말벌을 물리쳤습니다.
아, 저들이
우리 무서운 무시무시한 말벌을 다 이겼으니까 전부 다 좌측 박수!
근데 그 말벌이 또 있지 않아요?
여러분 정말 용감하고 대단했어요. 방방이 봉봉이가 봉봉이가 같이 꿀을 따러 갔는데, 자, 방방이는 꿀을 따고 봉봉이는 못 땄어요.
네.
왜 그랬죠?
방방이는 꽃밭, 봉봉이는 가시밭. 네.
그렇죠. 같은 곳을 갔는데도 하나는 꽃밭으로 갔고 장미 가시 있는 데로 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다르다, 다르다라는 것이 있더라도 시련이 있더라도 그거를 이겨내야 되고, 같은 장미밭에도 꽃이 있고 가시가 있는 거예요. 그러, 그러니까 그걸 다른 것에 대해서 용기를 주고 희망을 줘야 되는 거 맞죠?